안녕하세요. 지식 내비게이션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근대화 시기에 조선 혹은 대한제국과 외교 관계를 맺었던 국가들은 과거 조선 혹은 대한제국과 맺었던 외교 관계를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근대화 시기에 접어든 조선은 1876년 일본과 최초로 근대적인 외교 조약을 체결하는데, 이것이 이른바 강화도 조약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진 조일수호조규입니다. 이후 조선은 1882년 미국을 시작으로 영국, 독일, 러시아, 이탈리아, 프랑스, 오스트리아, 헝가리, 벨기에, 덴마크 등 여러 서구 국가들과 통상조약을 맺었습니다. 심지어 그동안 전통적인 주종관계에서 벗어나 한국 역사상 최초로 중국의 국가와 대등한 관계에서 외교관계를 수립한 것도 바로 이 시기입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과 덴마크를 제외한 나머지 나라들은 모두 한국의 공사관 혹은 영사관을 설치하면서 대한제국과의 외교관계를 이어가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1905년 을사늑약으로 인해 외교권을 박탈당한 이후에는 일본을 제외한 모든 국가들과 외교관계가 끊어졌고, 이후 대한민국 정부가 다시 수립될 때까지 우리는 외교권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쿠바와 시리아, 북한을 제외한 모든 회원국들과 외교관계를 맺고 있을 만큼 국력이 그 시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성장했습니다. 그때 수교했던 모든 국가들과 외교관계를 이어나가고 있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에 조선 혹은 대한제국과 수교했던 국가들은 그 시절에 수립한 외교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먼저 우리 주변국들인 일본이나 중국, 러시아의 경우는 조선 혹은 대한제국 시절에 맺은 통상조약을 현재 한국이 계승하는 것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해당 조약들이 명백한 불평등 조약들이었을 뿐더러 무엇보다 중국과 러시아는 자신들을 당시의 청나라 혹은 러시아 제국과는 완전하게 다른 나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러시아는 러시아 혁명으로 러시아 제국이 무너질 때 당시 대부분의 나라에서 기존의 로마노프 왕조를 무너뜨리고 들어선 볼셰비키 정권을 인정하지 않은 탓에 소련이 안정되고 나서 새로 외교관계를 수립한 바 있어서 아예 이 시기의 외교관계는 소련 및 현재의 러시아와 완전히 별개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현재의 중화인민공화국의 외교정책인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서 대한제국 및 대한민국 초기의 대중외교 관계는 청나라 및 중화민국 즉 대만과 맺은 것이라는 이유로 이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 두 나라는 청나라 혹은 러시아 제국 시절에 맺은 조약을 한국이 계승하는 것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으며 대신 각각 1992년과 1990년에 한중수교 및 한소수교를 현재 대한민국과의 외교관계가 정식으로 수립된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는 1965년에 일본과 국교를 맺으면서 체결한 한일기본조약 제2조에 식민통치 이전의 조선 및 대한제국과 일본 간의 조약 및 협정은 무효라고 명시했기 때문에 구한말 당시의 외교관계와 현재의 한일 관계를 별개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 등 서구 국가들의 경우는 조선과 맺었던 수호통상조약을 현재 대한민국이 승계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중국이나 러시아처럼 나라 전체가 뒤집어지는 큰 변화를 겪은 것도 아니고 일본처럼 한국과의 외교 관계를 딱히 재설정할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독일과 이탈리아는 이 당시 제국 내지 왕국이었다가 이후에 공화국으로 전환되었지만 독일 또는 이탈리아라는 국가가 정치체제만 바뀌었을 뿐 그 연속성을 유지하고 있기에 각각 1883년에 맺은 조독수호 통상조약 및 1884년에 맺은 조이수호 통상조약을 양국 간의 외교관계의 시작점으로 보고 있는 것이고, 오스트리아도 제1차 세계대전의 패전으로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이 무너졌지만 현재의 오스트리아 공화국이 오스트리아 제국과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으로 이어지는 명맥을 잇고 있기에 역시 1892년에 조수호통상조약을 양국 간의 외교관계의 시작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구 국가 중에서 유일한 예외가 있는데 바로 덴마크입니다. 덴마크는 국가 자체가 뒤집어 엎어진 중국이나 러시아와 달리 그때나 지금이나 덴마크 왕국이라는 국가의 체제를 유지하고 있고 일본처럼 딱히 한국과의 외교 관계를 재설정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도 아닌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 1902년에 맺은 한정수호통상조약을 양국 간의 외교 관계의 시작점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덴마크는 현재의 대한민국 정부와 국교를 맺은 1959년을 양국 간의 외교 관계의 시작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당시 대한제국은 덴마크로 끝이 아니라 스페인 및 네덜란드 등과도 외교관계를 맺을 계획을 갖고 있었고 실제로 조약 초안 단계까지 진행되었으나 당시의 혼란한 정세로 인해 무산되었는데요. 결국 두 나라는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야 수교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스페인과는 한국전쟁 발발 직전인 1950년 3월에 수교했고 네덜란드와는 이보다 한참 늦은 1961년 4월에 수교했습니다. 또 오스트리아-헝가리 왕국의 구성국 중 하나였던 헝가리 역시 당시 국명에 헝가리라는 이름이 붙었을지언정 이중제국이라는 특성상 결국은 오스트리아가 주도하는 것이었고 헝가리는 따라가는 입장이었기 때문이었던 것을 고려하여 조선 및 대한제국과 헝가리가 맺은 관계는 오스트리아가 맺은 관계로 치고 있고, 한국과 헝가리의 공식 수교연도는 양국이 정식으로 수교한 1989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헝가리는 과거 공산권 국가 중에서 한국과 최초로 외교 관계를 맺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당시 헝가리를 시작으로 폴란드와 체코슬로바키아, 루마니아, 불가리아 등 동구권 국가들과의 수교가 연쇄적으로 이루어지며 이는 북한의 대외 정책에 큰 타격을 불러왔고, 이는 서울올림픽과 더불어 북한이 한국과의 체제 경쟁에서 완벽하게 패배했음을 인증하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종합하자면 현 정부가 조선 및 대한제국 시절에 맺은 관계를 인정하지 않는 중국과 러시아, 외교관계 재설정이 필요했던 일본을 제외한 나머지 거의 모든 국가들은 현재 대한민국이 조선 및 대한제국이 자국과 맺은 관계를 계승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덴마크만이 딱히 일본처럼 한국과의 외교관계를 재설정할 필요가 없음에도 대한제국과 맺은 외교관계와 현재 대한민국과의 외교관계를 분리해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일부였던 헝가리의 경우는 이 당시 조선 및 대한제국과 맺은 관계는 인정하지 않고 있고 1989년에 대한민국과 수교한 것을 양국 외교관계의 공식적인 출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궁금함을 해결하는 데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지식 내비게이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